아, 버, 사십 분은 버틸걸?
육,
어디로 해야 되죠?
칠, 육, 육.
칠, 육, 아.
아, 선생님 너무 졸려요.
뭐라고?
너무 졸려요.
이거 종이 왜 이렇게 두껍지 근데 이거? 야, 이거 어떻게 세명 줘라.
이걸 왜 지금 줘요?
된장찌개예요? 나 아니에요.
한, 엄마가 찍어왔더라고.
이걸 왜 지금 줘요?
뭐가?
이거 이거 내일 쓰는 거 아니에요?
오늘 건데?
원래 이거 썼어요?
어?
네, 네,
어,
뭐라고?
어, 지금 중이에요.
아,
야이잖아.
아, 이거 찢어질 것 같은데. 잠깐만.
찢어졌다.
근데 왜 줬어요?
또 좋아.
아니, 해야 되니까 수업해.
이거 터지는데?
이거 원래 일반 시 거기에도
골라봐.
내일 하는 거잖아요.
없었냐?
원래 했는데?
아니 일요일만 이거 쓰는 거 아니었어요?
오늘 건데. 일 등급은 다 할 거라니까?
그럼 내일 뭐 해?
아니, 내일도 이거 써요 똑같이?
내일 건 내일 갖고 올 거야.
그럼 오늘 이거 다 한다고요?
너무 밖에 없지 않나?
맞아요.
이거 종이가 찢어지는데요?
문제가 어디서? 어, 이거 왜 이래?
뭐가?
안 돼요.
부스러져? 아니 아니
왜 찍고 있어 그거를?
아니, 그냥 저기까지 생겼잖아, 솔직히.
여기 무슨 점선이 있어.
어디?
어디? 뭐가?
몰라, 엄마가 뽑아왔어. 내가 몰라.
그건 당연한 거 아니야? 어? 아니 말고 이거 종이에 이거.
어? 그렇네? 내 거 아닌데?
자, 아 뭐야, 몇 개만 그럴걸? 엄마가 몰라, 무슨 뭐 종이가 뭐 다르게 했다 그러던데.
오, 신기하네.
똑같은데.
아, 니네는 똑같아. 쟤 뭐, 엄마한테 제가 조심해달라고 해줄게.
어머님의 나이스 픽.
녹음되고 있으니까 보여드리겠습니다.
아니야, 좋은 좋은 아니 좋아서 말한 건데.
아, 왜요, 왜요, 왜요? 좋아서. 자, 아, 칠십오 번 다 했어?
네.
뭐 다 했겠죠. 알아서 하시고. 이거 육 번 해야 돼요?
네.
뭐, 아니, 어디까지 했어? 아, 손을 댄 사람이 있나요?
네.
칠십, 칠십오 번 풀었다고요.
풀었어?
응.
칠십육 번 하고 있어, 병신아.
제 신우의 틱톡 신기.
왜 이럴까? 지금 이거 풀었냐?
아니요.
어?
아니요.
야, 푼 사람 없어요?
나.
풀었어?
응.
야, 나머지는 손 댔어, 안 댔어?
됐어요.
됐어요.
어디까지 됐는데?
에이비 제곱 더하기 비씨 제곱 더하기 에이씨 제곱은
음, 나머지는요?
A, B, C.
아니, 어디까지 했냐고. 손대 때문에.
아이고야.
네.
어디까지 했냐고.
써봤어요.
그걸 뭘 썼냐고.
해보다 안 됐어요.
아, 그 어디까지 했냐고 그러니까.
엥? 뭐야?
써봤어요.
응.
어?
그냥 안 했어요.
아, 그걸 했다고 하지 말든가요. 지금 했어?
네?
안 했다 했잖아.
아니, 손 됐어?
사각형 넓이까지요.
표현까지만 했어? 얘 제곱 더하기 제곱 더하기 제곱만 썼어? 아니, 에이비 제곱 더하기 에이씨 제곱 더하기 비씨 제곱 거기까지만 썼어?
네.
근데 봐봐요. 저희가 넓이를 그 최소값, 넓이 최소, 최소값 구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뭘 배웠어? 하는 게 산술기하랑 코시 슈바르츠를 배웠을 거 아니야. 그죠? 이 둘 중에 뭘 쓰냐가 문제야. 두 개 다 뭐야? 얘 미지수 두 개잖아. 미지수 두 개지. 미지수 두 개지. 그죠? 밑에 거는 미지수 두 개짜리도 세 개짜리도 있는데 이 두 개짜리, 세 개짜리 안 와? 똑같긴 한데. 아, 얘가 미지수 두 개를 써야 돼. 근데 얘가 변의 길이가 세 개잖아. 그지? 그럼 얘가 미지수를 두 개를 어떻게 줄여야 돼? 그래서 둘레 길이 육이 하나 나와 있는 거야. 그치? 여기를, 여기를 x로 놓고 y로 놓으면은 빛이 어떻게 육 빼기 x 빼기 y가 될 거 아니야. 그지? 이 상태로 표현을 하는 거야. 그죠? 그래서 얘가 관계식 쓰면 어떻게 되냐? 음, 원래 여기를 z로 놓고 x 더하기 y 더하기 z가 육이니까 z가 육 빼기 x 더하기 y다. 이렇게 쓰려고 했던 거거든요. 알겠죠? 그 다음에 제곱해서 더해. 그죠? 그거고 하는 거 뭐야? 이거 x제곱 더하기 y제곱 더하기 z 제곱이니까 육 빼기 x 빼기 y의 제곱 이거 아니야. 전개하면은 x제곱 더하기 y제곱 더하기 삼십육 더하기 x제곱 더하기 y제곱 빼기 이엑스와이 빼기 십이엑스 빼기 십육와이. 그죠? 아니, 세 개짜리로 풀었나? 음...
아. 어, 세 개짜리로 했네 그냥. 야, 니 세 개짜리 아니야 근데 코시 슈바르츠? 모르나? 알려주면 되겠다. 그거 얘들아 X, X, Y, Z로 해요 그냥. 두 개짜리 하면 나, 아, 안 나와. 그 X 더하기 Y 더하기 Z가 육이지. 구하는 건 X제곱 더하기 Y제곱 더하기 Z제곱이 이거잖아. 근데 코시 슈바르츠 쓰면 어떻게 돼? 얘가 하면은 일 더하기 일 제곱 더하기 일 제곱 더하기 일 제곱 곱하기 X, 그래서 X 더하기 Y 더하기 Z의 제곱이 일 제곱 더하기 일 제곱 더하기 일 제곱 곱하기 X제곱 더하기 Y제곱 더하기 Z제곱. 이게 코시 슈바르츠 그거거든? 얘 육이잖아. 육이잖아. 그지? 그러니까 얘가 삼십육이 삼의 x제곱 더하기 y제곱 더하기 z제곱. 그래서 x제곱 더하기 y제곱 더하기 z제곱은 십이보다 작거나 같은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에이비씨의 넓이를 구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죠? 에이비씨, 엑스, 와이, Z를 알아야 돼. 그러니까 최소가 될 때가 십이가 될 때 아니야. 그죠? 등호가 성립할 때. 코시 슈바르츠 등성조 뭐예요? 일분의 x랑 일분의 y랑 일분의 z가 똑같다. 이게 등성조야, 코시 슈바르츠에서. 알겠어? 코시 뭐냐면 얘가 뭐야? 에이엑스 더하기 비와이 더하기 씨제트의 제곱. 얘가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 곱하기 x제곱 더하기 y제곱 더하기 z제곱. 이게 코시고 등성조가 a분의 x랑 b분의 y랑 c분의 z가 같을, 같다. 이게 등성조야. 알겠지? 그대로 될 거 아니야. 에이비씨가 일이잖아 얘는. 그럼 x, y, z가 다 같으니까 정삼각형일 때라는 소리예요. 정삼각형일 때. 합이 육이니까 얘가 각각 이겠지. 그러니까 한 변의 길이가 이인 정삼각형의 뭐야? 넓이를 구하면 된다. 이 루트 삼, 뭐 루트 삼이지 그러면. 루트 삼, 그 이 번이지. 나 알겠어요?
잘 모르겠어.
어디 어디 모르겠어?
어, 그, A분의 X.
이렇게 같을 때가 정중, 같을 때가 이거 최소값이라고. 이게 는 같을 때는 얘랑 얘랑 같을 때는 A분의 X랑 B분의 Y랑 C분의 Z 같을 때가 두 개 같아요.
네.
그 최소값일 때 얘는 삼십육, 얘가 삼십육일 때, 아, 최대값일 때 얘가 삼십육일 때는 일분의 X랑 어, 알겠어?
네.
그리고 X, Y, Z 같은데 합이 육이라고 그랬잖아. 그 이, 이, 이일 거 아니야.
네.
X, Y, Z가. 응, 그러니까 그럼 뭐야 얘가 이, 이니까 정삼각형일 거 아니야 얘가 A, B, C가.
네.
어, 그 정삼각형 넓이 구하는. 십칠 번 했어?
네.
이거 해, 야, 칠십 번 했어 안 했어?
했어요.
칠십팔 번은?
안 했어요.
이거 왜 안 했을까?
모르겠어요.
그래서 얘는 어떻게 해야 돼 얘가? 아니, 미지, 여기를 엑스와이로 놔. 어?
네.
어, 관계식 했어. 반지름이 팔이래. 그리고 관계식 어떻게 써야 돼?
이엑스 더하기 이와이가
꺼져. 이엑스 더하기 이와이가 뭐야?
팔이요.
어?
팔이요.
이엑스 더하기 이와이가 팔이에요?
네. 아, 십육이요.
그래, 그럼 뭐, 뭐 어떻게 관계식 어떻게 돼?
X 더하기 Y가 팔이요.
X와 Y가 팔이잖아.
말했잖아, 이거.
팔이라면 이게 이엑스 더하기 이와이가.
말실수할 수도 있지.
병신. 야, 색칠한 부분 어, 넓이 어떻게 표현해 이거? 해봐. 아, 이거 못 써.
어, 팔십, 아니, 삼십.
조용히 하고 조용히 하고 쓰라고. 애들 생각 방해하지 말고. 진우 빨리 해. 진우야.
뭐 하고 할 거야.
어? 아, 뭐야.
했어요.
있어요.
어떻게 나와요?
X 더하기 Y의 제곱 파이 빼기
X 더하기 Y 알잖아.
맞네? 육십사 파이 빼기 X제곱 파이 빼기 Y제곱 파이.
삼십,
삼, 이분의 일 안 했어?
삼십이, 빼기.
아, 맞네. 반원이었구나.
이렇게 돼요, 이렇게.
네.
그치. 그 얘가 산술기하로 써도 되는데 그냥 그 x제곱 더하기 y제곱 범위를 알면 될 거 아니야. 그죠? 얘가 산술기하 쓰면 어떻게 돼? 이 엑스와이보다 크지? 제곱 루트로 없어질 거니까.
네.
근데 뭐야? y는 뭐야? y는 팔백 엑스잖아. 얘를 넣어요, 여기다가.
네.
그럼 이 엑스에 팔백 엑스고 마이너스 이 엑스제곱 더하기 십육 엑스. 이거 뭐야? 이거 최소값 구해봐. 이거 최소값 어떻게 돼? 마이너스 이에 x제곱 빼기 팔 엑스 십육 더하기 삼십이. 그치? 그게 어떻게 돼? 얘가 삼십이보다 클 거 아니야? 아, 이거 최대값이 얘가 맞지? 이거 최대값 삼십이잖아. 그치? 그 얘가 삼십이일 때가 최, 최소겠지 얘가. 이거 뭐 구한 최대값 구하는 건가? 그 얘가 최대값이려면 얘는 작아야 될 거 아니야.
최,
빼는 거니까. 그 얘가 작으려면은 그 이거 이거 뭐 이게 어, 뭐야? 삼십이일 때일 거 아니야. 저 작은 게. 그게 삼십이 넣으면 돼요. 그럼 삼십이 파이 빼기 십육 파이니까 십육 파이일 거 아니야. 됐어?
얍.
다음.
아, 잠시 잠깐만요.
어.
됐어요.
칠십구 번 풀었냐? 풀었어? 해보세요 이거는. 따라서 해봐봐.
아니, 뭐라는지 모르겠어.
어?
뭐라는지 모르겠어.
아, 에이비씨 세 명 중에서 한 명만.
아니, 다 거짓말하고 있대요.
어?
다 거짓말한댔대요.
너 누가 그래요?
문제에서.
P에서 온 사람이 있나 보죠. 그럼 한 명은 P에서 온 사람은 진실만 말하면 되잖아.
아, 거짓말 한다는 뜻이.
얘들아 봐봐 얘들아. A가 얘가 자기는 모두 Q에서 왔대.
왜 거짓말일 수도 있잖아요.
그리고 그걸 알아, 그걸 하는 게 문제야. 거짓말인지 아닌지 알아야 되는 게.
애초에 거짓말 아니에요? A는?
뭐가?
A, A 말은 애초에 거짓말 아니에요?
그거 왜 아니냐고. 왜 거짓말이냐고.
Q 섬에서 왔대잖아요. 그럼 거짓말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어.
만약에 그니까 아니죠. 다 Q 섬에서 왔...
아닌가? 아, 아니다.
이십일 번 영상정 동안
맞는데.
한 명, 잠시만요.
생각해보면 A는 바로 나와요. A는 P에서 왔는지 Q에서 나왔는지 바로 나와요.
Q에서 온 거 아니에요?
왜?
P에서 왔으면은 우리는 모두 Q섬에서 왔다라는 말을 못 하잖아요.
그래서 그 모순이잖아. 그래서 그냥 Q에서 온 거야 그냥. 어?
왜?
네.
P에서 왔으면 얘가 진실일 거 아니야 이게. P 사람이면은.
네.
그,
P 사람인데 어떻게 Q에서 왔다 그래? 거짓말이잖아.
아,
뭐지?
자, 그럼 A가 Q가 확정됐지. 그럼 뭐야? P가 그 B는 둘 다 생각해봐야 돼. B가 P에서 온 경우랑 Q에서 온 경우 다 생각해봐야 돼 이제. 해봐. 예, 그래도 A가 Q에서 왔으면 이게 하나 더 할 수 있어. 뭐 할 수 있어 얘들아. 얘가 이거 거짓말이라는 건 뭐야? 뭔 소리야 얘가 거짓말이라는 거는.
B, P 맞지 않아요?
어?
B는 P 맞지 않아요?
그러니까 얘가 거짓말이라는 거는 뭔 소리야? 여기 알 수 있는 게 또 뭐야?
적어도
Q.
어, 한 명,
하나는 피해서 왔다.
아씨.
그 P가 한 명은 있다는 소리야. P섬은 다 Q가 아니니까.
네.
알겠지?
다 Q일 수 있죠. 아, 아, 네.
병신이 어?
아니, 아니.
그래요? 해봐. 구해서 답?
엥? B가 Q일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해보라고. 둘 중에 하나 맞, 맞, 맞으니까.
왜 P라 했지?
쟤 이거 풀었냐 지민아?
네.
피곤해.
음,
근데 B가 Q에서 왔으면은 이건 이건 거짓말이잖아요.
음. 음.
그럼 다 Q에서 온 거네?
오직 한 사람만이 피해서 왔다. 이 거짓말이 뭐야?
네. 에?
P섬에서 온 사람이 그럼 한 명이 아니라는 소리지. 여러 명이라는 소리지.
아예 안 왔을 수도 있잖아요.
그럼 A가 A에서 나왔잖아. A에서 P가 무조건 한 명 이상이잖아.
아,
그 한 명이 아니잖아. 그거 두 명일 거 아니야. 왜냐 A는 Q 확정이니까.
음, 음.
오 번 아니에요?
그럼 B랑 C가 다 P에서 와야 되겠죠?
Q 아니야? 아, P구나.
그러니까 말이 안 되잖아.
화장실 좀요.
아, 배고파.
아, 잠깐만.
야, 나 알, 했어? 다 했어?
음.
은혜 알겠냐?
음,
했어?
네.
아, 배 아파.
아, 분모가 너무 심하다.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현이 했어?
다 지웠네.
아니. 오 원인가?
응.
아, 알겠어.
자, A는 무조건 뭐야? A는 Q잖아. 그 B가 Q라고 쳐. 그럼 어떻게 돼? B가 Q면은 얘는 P가 한 명 이상인 거고, 그지? B가 Q란 소리는 오직 한 사람만 P에서 왔다가 거짓말이니까 P가 이 이상이란 소리요. 그지? 근데 P가 삼은 아니잖아. 다 세 명이면 얘 말, 얘 말 때문에, 그지? P가 세 명은 아니에요. 얘, 얘가 Q 확정이니까. 그러니까 뭐야? 얘랑 얘 때문에 P가 두 명이어야 돼, 그러면은. 그지? 그러면은 C도 Q에서 와야 되겠지? 뭐래, 뭐래? 어, 뭔 소리야? 어? C가 A가 왜 머리가 안 돌아가지? 응, P가 두 명이어야 되는데 이미 A, B가 P잖아. 그 C가 Q, P여도 P가 한 명밖에 없지. 그게 모순이라서 안 되는 거야. 알겠죠? 그런데 뭐 이 다시 일 번 보면 A가 Q야. B가 P야. 그럼 여기서 때문에 P는 한 명 이상인데 그게 P지. 그 P가 말이 맞으면은 그 오직 한 사람이 자기 B랑, B랑 자기란 소리 아니야. 그지? 그럼 C는 Q에서 와야 되겠죠. 알지? 그래서 오 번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거 그냥 하면 돼, 얘들아. 근데 알겠어?
어.
응. 팔십 번 다 했나? 팔십 번도 그냥 하면 되는데.
그럼 팔십까지 하고 싶까요?
응.
네.
야, 팔십 번 다 했어. 야, 이거 했어 안 했어?
있어요.
풀었어?
네.
나 못 푼 사람 누구야? 있어?
저 배고파, 빨리 가요.
했어 안 했어?
했어.
너 했냐? 너 했어?
갈까요?
김진호, 진호 했어?
기다려봐. 기다려봐.
진호 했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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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했어? 어? 근데 뭐 이거 대호 다 쓰고 하면 되지. 세 개 뭐냐 이거. P면 Q고. 예, P면 Q니까 이거 대호하면 not Q면은 not P고, not Q면은 P인가? P니까 not P면은 Q고, not P면은 R이니까 not R이면은 뭐야, not R이면 P지? 여기서 그 뭐야 연결되는 거 골라야 될 거 아니야? 고르면 어떻게 되냐? 에... 어... 고르면은 연결은 뭐가 됐었지? not Q면 P고 이렇게 되네. 이거 이거 이렇게 돌아가네. 하면 not Q면은 P고 이게 Q지. 이, 이, 얘가, 얘가 돌아가는 거 아니야? 그 뭔 소리야 얘가?
그럼 얘가 그리고 not R이면은 P 이렇게 되지. 다 섞으면은 이것 때문에. 그럼 얘를 바꾸면 어떻게 돼? 얘를 바꾸면은 P는 Q에 포함되고, 그지? P가 Q에 포함되고, 아, 얘를 바꾸자. 얘를 바꾸면 씨. 얘를 진리집합으로 바꿔요. 그러면 Q 여집합은 P에 있고 P에 R 여집합도 있고 여기 Q가 있다는 소리 아니야? 그지? 그리고 뭐야, 얘가 Q 안에 P가 있는데 P 안에 Q의 여집합이 있대. 이거 되려면 Q가 전체 집합이어야 돼요? 알겠지? 음. 그러면 이거 맞으려면 Q가 Q의 여집합을 포함해야 되니까 이거 말이 안 되잖아. 그럼 얘가 말이 되려면은 Q의 여집합이 공집합이어야 돼 무조건. 그래서 Q가 전체 집합이어야 되는 겨. 알겠죠? 이걸로 하는 거야. Q가 전체 집합이니까 전체 집합 무조건 다 포함할 거 아니야. 그죠? 그리고 Q가 전체 집합이면 얘는 공집합 되겠지. P에서 공집합하면 그냥 그대로 P지. P, Q, 공집합 아무것도 없는 거니까. 그래서 얘가 틀린 거고. 그 얘는 어떻게 바꿔, 바, 뭐 어떻게 바꿔? 드모르간 하면은
음.
이렇게 바뀌죠? 근데 R이랑 P의 공, 교집합은 있냐 없냐? 이것 때문에 없어요. 얘 때문에. 이게 뭐죠? 이게 얘랑 얘랑 겹치는 게 없다는 소리야. 알겠지? 겹치면, 겹치면 어떻게, 겹치면은 아래에 겹치면은 아래 이 바깥 부분이 무조건 여기가 P에 포함 안 되잖아. 얘가 맞으려면 무조건 P랑 R이랑 따로따로 있어야 돼. 그래야지 P의 바깥 부분이 다 P를 뭐래? R의 바깥 부분이 다 P를 갖고 있어요. 그래야지. 알겠지? 이거 알고 있어. 얘는 꼭 써놔. 그러니까 얘, 이건 어차피 그래서 얘가 공집합이다. 그 공집합이 아니, 공집합이 여집합이니까 얘는 전체집합 될 거 아니야. 그 Q도 전체집합이니까 당연히 포함하겠지 서로. 그래서 지금 맞다. 그래서 삼 번 됐죠?
네.
응. 이제 다 했으니까. 근데 컬러로 뽑아놨으니까 옮길 사람은 옮겨.
음.